뻑뻑해요. 눈 잘 보였다가 갑자기 핸드폰 좀 한 이삼십 분만 보면 확 흐려져요. 일단 시력이 백내장 수술을 받았기 때문에 시력이 바로 좋아지진 않겠죠. 불편해하는 대표적인 것들을 말씀드릴게요. 첫째로 수술을 하고 나서 한 삼에서 육 개월 동안 누구나 겪게 되는 증상은 뭐냐면, 안녕하세요. 안과 박원장 박성진 원장입니다.
원장님, 이것도 구독자분들이 되게 많이 질문 주신 부분인데, 백내장 수술을 하시고 나서 수술 전보다 더 뿌옇게 보인다, 이게 어떤 회복하는 과정이 그런 건지 아니면 수술이 조금 잘못돼가지고 치료를 받아야 되는 건지 궁금하다는 분들이 되게 많으셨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요. 실제로 댓글이나 이런 데서 저희 병원 수술 안 받으신 분들이 그런 질문들도 많이 하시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아침마다 운동을 가는데 이제 헬스장에서 이제 아시는 <laughs> 분들이 다른 데서 이제 백내장 수술 받고 오셔서 아, 자기 시력이 안 나오고 있는데 이거 뭐, 뭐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냐, 뭐 시간 지나면 좋아진다는데 그쪽 병원에서 얘기하기를 이게 뭐가 잘못된 거 아니냐. 근데 이제 그렇게 말을 하면 제가 해드릴 말씀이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은 이게 물론 이제 기다렸다가 좋아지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다음 날부터 그냥 바로 잘 보이고 너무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또 수술을 해도 시력이 안 좋아지는 경우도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렇게 그 단편적으로 난 수술을 딴 데서 받았는데 지금 상태가 안 좋은데 이게 언제 좋아질 거냐 저한테 물어보시면 어 제가 사실은 이제 좀 정확하게 대답을 드릴 수가 없어요. 그냥 가능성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시력이 일반적으로 아무래도 뭐 백내장 수술을 받았기 때문에 시력이 바로 좋아지진 않겠죠. 불편해하는 대표적인 것들을 말씀드릴게요. 첫째로 수술을 하고 나서 한 삼에서 육 개월 동안 누구나 겪게 되는 증상은 뭐냐면 이물감이에요. 백내장 수술이 굉장히 발전해서 예전에는 이 각막을 반 정도를 열었어요, 거의. 근데 지금은 한 삼 밀리미터 이내로 한 이 점 칠에서 이 점 팔 밀리미터 정도만 열거든요. 그 인공수정체도 접어서 인공수정을 넣기 때문에 예전에 비해서는 정말 절개창이 굉장히 줄었지만 절개는 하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각막에 있던 신경이 절단이 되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신경이 자라나는 과정에서 약간 이상한 감각이나 이물감이 반드시 와요. 그렇기 때문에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까지는 약간 그런 이물감도 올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그 안구건조증도 한 삼에서 육 개월 정도 생겨요. 그게 왜 그러냐면 아까 얘기했던 절개 때문에도 그렇고, 수술하면서 이제 수술방 빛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여러 가지 관류 물질이라든지 그다음에 수술에 대한 스트레스, 조직의 스트레스 이런 것들이 겹치면서 안구건조증이 더 심해지니까 좀 뻑뻑해요. 눈 잘 보였다가 갑자기 핸드폰 좀 한 이삼십 분만 보면 확 흐려져요. 뭐 이런 거는 이제 건조증 때문에 경우가 많고요. 백내장이 너무 단단해서 수술할 때 초음파 에너지를 굉장히 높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수술이 잘 되더라도 이 초음파 에너지가 백내장을 없애는 데만 사용된 게 아니라 이 내피세포를 약간 손상시켜요. 내피세포가 어떤 기능을 하냐면 이 각막을 이렇게 건조하게 유지시켜야 되거든요. 내피세포 자체가. 그래서 물을 좀 이렇게 빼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 내피세포가 부족해지면 이 각막, 까만 자에 물을 빼주는 효과가 떨어지니까 각막이 부어 있는 거예요.
오랫동안. 그렇게 되면은 뿌옇죠. 뭐 수영장에서 이렇게 보는 것처럼 이렇게 뿌연 느낌이 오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제 그 부기가 빠, 까 빠지는데 뭐 짧게는 일주일, 오래는 뭐 이, 삼 개월까지 가는 경우도 있어요. 얼마나 단단했느냐, 또 내피세포가 그 전에 건강했냐 건강하지 않았냐에 따라 달라요. 그 사람마다 좀 달라요. 또 하나는 이제 인공수정체에 따른 변화가 있어요. 인공수정체 도수가 맞았냐 안 맞았냐. 도수가 안 맞으면 <laughs> 아무리 오래 기다려도 뭐 시력이 잘 나올 수는 없겠죠. 도수 오차는 생기거든요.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이제 인공수정체를 도수를 결정하게 되는데, 아직까지도 백 퍼센트 완벽한 공식이 없어요. 저희 병원에서는 이제 바레 투라고 해서 이제 가장 최신의 방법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에스알케이티 예전 오래된 방법들 이런 것들 병행해서 쓰고 있는데, 그래도 뭐 난시가 심하거나 각막이 너무 짧거나 너무 길거나 이러면은 약간 조금 오차가 생겨요. 플러스 마이너스 일까지는 이제 어느 정도 허용되는 오차고요. 그거 넘어서게 되면은 약간 불편하죠. 약간 초점이 안 맞을 수밖에 없으니까. 그런 경우에는 수술했던 병원에 가셔서 설명을 듣는 것들이 필요할 거예요. 그럼 거기 정확하게 설명을 들을 수가 있으니까. 또 하나는 이제 들어가는 렌즈의 어떤 색깔이 또 문제가 돼요. 이제 렌즈의 색깔을 투명한 걸 넣어주는 경우가 있고요. 약간 노란색을 띠는 걸 넣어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노란색을 떠주는 거 왜 그 노란색을 넣어주냐? 그게 약간 그 자외선을 약간 차단하는 효과가 조금 더 커요. 블루 라이트라고 해서 청색광 자체가 눈에 굉장한 피로를 주거나 황반 변성이나 이런 것들도 일으킬 수 있다라는 논문들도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경우 그걸 더 좋다고 하고, 백내장이 생겼을 때 이 수정체 자체가 약간 노란색을 띠거든요. 그러니까 더 자연스럽게 적응을 해요. 수술하고 나서 노란색 인공수정체 넣어준 사람들은 색감에 대해서 그렇게 불평하지 않아요. 왜 그러면 노란색 인공수정체를 다 넣어주는 게 맞지 않냐 그러는데, 어떤 또 논문이 있냐면 나이가 들면서 녹내장이 오거나 황반 변성이 왔을 때 푸른색을 받아들이는 광수용체 세포들을 활용해야 된다는 면도 있어요. 왜냐하면 다른 그 망막의 색소세포에서 광수용체 세포들이 많이 소실되기 때문에 그나마 그쪽을 활용을 해줘야지 이 사람이 좀 더 건강하게 일상생활을 할 수가 있다라는 그런 어떤 논문들도 있기 때문에, 예전에 한동안 막 노란색 그 렌즈를 많이 썼다가 요즘은 또 이제 투명 렌즈를 많이 쓰는 편이에요. 근데 투명 렌즈의 단점은 뭐냐면, 원래 백내장이 있는 경우에 약간 살짝 노란색을 띠거든요. 원래 이제 블루 라이트 약간 차단하는 효과가 있죠. 근데 이제 그게 안 되니까 딱 수술하고 나서 어 세상이 약간 좀 약간 하얘 보여요. 약간 형광빛으로 약간 보일 수가 있어요. 약간 푸른색을 띈. 크게 불평을 하진 않는데 어떤 분이 그게 강하게 저한테 불평을 했냐면, <laughs> 그분이 그 벽지를 파는 분이셨어요. 근데 벽지가 얼마나 색감이 중요해요. 한쪽이랑 이쪽 색깔이 완전히 다른 거야. 그러니까 어 이쪽 보니까 너무 파랗게 보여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럴 수 있습니다 라고 했는데, 어 이거 뭐 잘못된 거 아니냐고 막 그렇지. 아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왼쪽 눈 맞아 하시면 이제 맞춰질 거다. 그렇게 해서 이제 진정을 시켰는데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이런 여러 가지들을 기다리셔야 돼요. 도수 오차라든지 황반 변성이라든지 어떤 망막, 각막이나 다른 쪽 유리체의 어떤 시신경 질환이 있으면 시력은 절대로 안 좋아지겠죠. 그런 게 아니고 인공수정체의 어떤 투명도라든지 밝기라든지 아니면 이제 안구 건조증이라든지 신경이 다시 재생이 된다든지 이런 문제들은 시간이 지나면 분명히 좋아져요. 삼에서 육 개월 지나면. 하지만 이제 도수 오차라든지 기존의 질환이 있다든지 각막에 질환이 있다든지 뭐 시신경 이상이 있다든지 뭐 녹내장이 있었다든지 황반 변성 이런 경우는 안 좋아지죠. 또 다른 또 문제들이 또 생겼다든지 그거는 사실은 한마디로 얘기할 수는 없고요. 수술했던 병원에 가셔서 의사 선생님한테 얘기하시면 검사를 해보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